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액자를 그려볼 겁니다. 메디방 페인트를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캔버스를 눌러주세요. 편집, 너비와 높이를 정하실 수도 있고 용지 사이즈를 A4 용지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OK, 작성하기. 손가락으로 화면을 적절하게 조정해 주시고요. 이 화면에 액자를 넣을 겁니다. 상단에 있는 모양 툴로 액자를 만들어 볼게요. 팔레트 모양을 눌러서 색깔을 정해 주시고요. 색깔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직사각형을 이렇게 긁어줍니다. 화살표를 누르면 위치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레이어를 눌러주시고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컬러 레이어를 추가해주세요. 클리핑 마스크를 눌러주시면 아래에 속하는 clipping mask layer가 완성됩니다. 여기 질감을 넣어줄 거예요. 인터넷에서 픽사베이를 검색해주세요. 픽사베이에서 다양한 이미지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무라고 검색해 볼게요. 마음에 드는 나무 질감을 꾹 누르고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있으면 이미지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검색해 볼게요. 벽돌이라고 검색해 볼까요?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같은 방법으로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흰색 벽돌이 예쁜 것 같아서 저장해 볼게요. 이제 갤러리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장되었죠? 메디방 페인트를 눌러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 선택 후 추가를 누르시면요. 방금 저장한 이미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배율을 크게 해주시고 각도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정을 눌러주세요. 선화는 추출하지 않습니다. 그림이 조금 덜 찾는 것 같으니까 확대를 할게요. 점선 사각형을 눌러주시고 확대 축소를 눌러주시면 도형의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시고요. 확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 도형이 나무 질감으로 바뀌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 선택 후 추가를 누르고요. 벽돌도 한번 넣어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각도와 배율을 조절해 주시고 확정을 눌러주세요. 선안은 추출하지 않습니다. 점선 사각형과 확대 축소 버튼을 이용해서 아까와 같이 모양을 마음에 들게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확정. 네, 질감이 완성되었습니다. 앞에 깜빡이를 껐다 켜면서 원하는 디자인을 자유자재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컬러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 주세요. 클리핑 마스크 체크박스를 풀어주시고요. 여기 안에 있는 사진 넣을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형 툴을 선택하시고 색깔은 상관이 없습니다. 안에 직사각형을 그릴게요. 플러스 버튼 컬러 레이어 하나 추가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클리핑 마스크로 만들어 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 선택 후 추가를 누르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준비된 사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선안은 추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액자 안에 사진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밋밋한 것 같으니까 아래 그림자를 만들어 줄게요. 제일 아래 레이어를 선택하고 점 3개를 눌러주시고요. 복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똑같이 복제가 됩니다. 제일 마지막 레이어를 제외하고 모든 깜빡이를 꺼주시고요. 제일 마지막 레이어 선택 후 검정색 그림자로 만들어 줄게요. 채색하기 툴로 검정색으로 터치해 줍니다. 그림자가 완성되었고요. 나머지 깜빡이를 다시 켜주세요. 그림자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상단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렇게 그림자를 빼주실 수가 있어요. 너무 진한 것 같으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불투명도로 그림자의 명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깜빡이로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작에 저장을 누르면 프로젝트가 저장되고 PNG, JPG 형식으로 사진을 저장하실 수가 있어요. 투과로 해볼게요. JPG로 하면 배경까지 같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벽돌 모양도 저장해 볼게요. 투과로 저장. 갤러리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앨범이 완성이 되었는데 액자가 좀 누워 있는 것 같아서 각도를 수정해 주실 수가 있어요.
멋진 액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